주시는 겁니다. 하겠습니다.
네.
자, 삼 차 방정식을 선생님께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. 삼 차 방정식. 그래서 잘 안 들리는데 대답 좀 크게 해주시고.
네.
삼 차 방정식. 자, 됐네요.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삼 차 방정식이 있습니다.
네.
되겠나요?
네.
자, 이거 어떻게 풉니까?
X.
그렇죠! 잘하셨습니다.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풀겠죠.
네.
됐죠?
네.
인수분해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인수분해를 통하시면 x 마이너스 예, 되셨나요?
네.
어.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은 뭐라고? 영! 여기까지 괜찮나 안 괜찮나?
네.
괜찮지?
네.
자, 방정식이니까 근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
네.
x 마이너스 일이 영이든지 괜찮습니다, 선생님.
네.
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 영이든지 둘 중에 하나죠.
네.
이해되셨어요?
네.
그러면 x는 일이죠?
네.
됐어요?
네.
얘는요? 선생님, 인수분해가 안 돼요.
네.
그럼 어떻게 하나요?
근의
그렇죠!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한 공식. 무슨 공식?
근의
근의 공식을 사용하시면 돼요. 근의 공식. 뭔가요?
x는 이.
그렇죠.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됐죠?
네.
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 됐나요?
네.
됐죠? 여기까지?
네.
이때 이때 x 하나는 뭡니까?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 하나 하고요.
네.
어. 아, 그러지 마세요, 경준씨.
이 마이너
어, 사기가 저하되지 않습니까, 제가 그러면. 이해되셨죠?
네.
선생님이 어? 너희를 위해서 쪽팔림을 각오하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. 되셨습니까?
네.
이때 이게 허수고 허수죠?
네.
한 허수를 이렇게 쓰고 이렇게 읽겠습니다. 오메가라고.
네.
W 아닙니다.
네.
오메가. 이해되시나요?
네.
얘 둘이 관계는 무슨 관계? 켤레근 관계죠.
네.
그러면 이게 다 쓰려면 귀찮아서.
네.
왜 우리 x제곱 bx c를 가지고 한 근을 알파, 한 근을 베타 잡았는데 사실은 뭐였노? 이 에이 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근의 공식 아이가?
네.
그 각각 알파, 베타 잡았듯이 허수인 한 근을 뭐라고?
네.
오메가.
오메가.
어, 그럼 얘는 뭐가 되겠노? 얘는? 그렇지. 오메가 바가 되겠지.
아.
켤레근이니까.
네.
이해되시겠나?
네.
되시나 되시나?
됐어요.
되지?
네.
되지?
네.
그럼 선생님 정리해보겠습니다. 정리. 정리. 선생님, 이 말씀이시네요.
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이 뭐라고? 영인데 음.
영.
이때는 허수인 근 두 개가 나오는데 한 개의 허수근을 선생님이 뭐라 잡았습니까?
네. 오메가.
오메가를 잡았고 다른 한 근은 뭐가 되겠습니까?
오메가 바.
오메가 바가 되겠죠.
네.
그러면서 얘는 이 차 방정식이 한 근이 오메가고 다른 한 근이 오메가 바이니까 근계수 관계가 성립이 되겠네요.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뭐가 될까요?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
마이너스 일. 네.
두 번째, 오메가 오메가 바는 뭐가 될까요?
일.
일.
일이 되겠죠. 이해가 되세요? 안 되세요?
됐어요.
돼요.
돼요. 괜찮죠?
네.
네.
선생님, 그런데 이걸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? 어. 한 근이 오메가면 얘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? 성립하죠.
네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일은 뭐다?
영.
영. 어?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오메가 바의 근이니까.
네.
다 해보는 겁니다, 선생님이 지금.
네.
영. 괜찮나요? 괜찮나요?
괜찮아요.
자, 올라가겠습니다. 올라가겠습니다. 선생님, x가 일이니까 얘를 여기다 집어넣어도 성립하는데 여기다는 넣으면 성립 안 하지요?
네. 네. 네.
그렇잖아요.
네.
얘는 허근이고 얘는 실근이니까. 경준아 맞지?
네.
대답을 하셔야죠. 멋있는 척 하지 말고. 여기에다가 삼 차잖아요. 삼 차.
네.
삼 차니까 실근이 들어가도 성립을 하고 허근이 들어가도 성립을 하겠죠.
네.
그러니까 일 번 x에 얼마를 집어넣어도 일을 집어넣어도 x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성립해야 되죠.
일. 네.
이해되세요?
네.
두 번째, x에 이분의 마이너스, 그렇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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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
오메가.
이걸 뭐라고 부를 거고 내가 오메가를 부를 거라 그랬다 이가.
네.
얘 너무 귀찮아서. 그러면 오메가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것도 성립이 되겠죠.
네.
이항하시면 오메가 세제곱은 일. 여기까지 괜찮겠어요?
네.
어, 자 보세요. 하나 하셨고, 둘 하셨고, 셋 하셨습니다. 내용입니다. 내용.
네.
원, 투, 쓰리. 됐죠?
네.
자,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. 하나만. 하나만. 자, 마지막 하나 더 합니다. 하나 우리가 선생님. 이거 해볼게요, 선생님이. 자, 오메가가 뭐라고요? 얘 됐지 않습니까?
네.
얘를 했지 않습니까?
네.
자, 선생님이 오메가를 한번 제곱해 보겠습니다. 뭐 하신다고요?
제곱.
오메가를 제곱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메가를 제곱해 보겠습니다. 오메가를 제곱하시면 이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를 어떻게 하신다고요?
제곱.
제곱.
제곱하셨습니다. 제곱하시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 됐죠?
사분의 일 마이너스 삼.
네.
음. 마이너스 이 루트 삼 i 됐나요?
네.
어, 이 뭐가 되나요? 그렇죠. 마이너스 이 됐죠?
이.
네.
약분, 약분, 약분. 이분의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
삼.
루트 삼.
루트 삼 i.
루트 삼.
어? 이거 뭐 나왔습니까, 지금?
오메가.
오메가 바가 나왔죠. 됐나요?
네.
갑니다. 오메가 제곱과 오메가 바는 같습니다.
같다.
그래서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설명을 했습니다. 이해될까요?
네.